그 얘기가 왜 나왔어요? 물어봤어요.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컵이 없으면 못 먹. 그게 인천, 그 우리나라의 사이다 공장이 인천에 처음 생겼답니다.
아,
그래서 아마 그 얘기가 나왔다 그래요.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는데 컵이 없어서 못 먹는다. 지금 그 상황이에요, 몸이. 이제 그러다가 이제 컵이 생기면서, 컵이라는 게 결국엔 약이겠죠.
네.
약이 생기면서 이제 몸으로 싹싹 들어, 세포로 싹싹 들어가니까 세포가 배가 안 고픈 상태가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식욕이 안 땡기는 겁니다. 살도, 살도 살살 찌기 시작할 겁니다. 이게 어찌됐든 간에 지금 워낙 나쁜 상태에서 다 혈당이 높은 상태에서 갑자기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오기 시작하니까 몸이 적응을 못하는 겁니다. 곧 적응을 할 거고요. 아, 보자. 어쨌든 지금은 입맛은 쭉, 뚝 떨어진 편이란 말이죠.
식사 시간이 되면은 모르겠는데 당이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배가 확 고파지면서 아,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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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혹시 그때 혈당 좀 재보신 적 있어요?
아니, 아직 아침에만 재고 따로.
그래요. 음, 혹시 가능하시면은 혈당 갖고 다니, 혈당기 갖고 다니시다가 몸이 좀, 어, 왜 이렇지, 그렇다 싶을 때 혈당 좀 재보세요.
네. 아,
왜냐하면은 그때그때마다 자기 몸 변화할 때마다 혈당 수치를 알면은 진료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. 선생님 약 처방하는 데도 도움 되고, 선생님이 당뇨를 이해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사실은 제가 전에는 당뇨 오면 맨날 있잖아요. 의사들 하는 얘기 뭐 심근경색 내가 이 얘기했는데 이 얘기가 별 소용이 없더라고요.
네,
그래서 전 나름대로 이래저래 고- 고민하면서 선생님한테 설명을 하는 중인데, 선생님한테 얼마나 와닿을지 제가 좀, 좀, 좀 그래요. 이 걱정이 좀 돼요. 걱정이 돼요. 그리고 혈압도 엄청 높았잖아요. 오실 때.
네,
처음에 오실 때 혈압이 얼마였냐면 백칠십에 백사였어요.
네.
지금 얼마 떨어졌냐? 백사십에 팔십일로 떨어졌거든요. 많이 좋아졌죠. 이것도 지금 사실은 적응하기 힘든 몸 상태, 지금 적응을 못하는 겁니다. 혈압이 한참 높다가 쑥 떨어졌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몸이 정상으로, 뭐 정상을 찾아가면서 이렇게 저기 생기는, 뭐라 그래야 되나? 부적응이라고 해야 되나? 지금 부적응 단계예요. 음, 지금은요, 음, 일단 식사 원래대로 하세요. 원래대로 하시고, 뭐 사이다나 이런 거 뭐 주구장창 입에 달고 사는 거 아니면은 드세요.
아, 그래서 제로는 보니까 당이 없더라고요, 보니까.
예. 음.